지역 맞춤형 일자리 창출 지원 사업의 일환인 면세점 서비스 전문 인력 양성과정 개강식이 열렸습니다. 2일 여성미래센터에서 열린 개강식에는 조길형 구청장과 훈련생 등 80여 명이 참석했습니다. 조길형 구청장은 인사말에서 최근 중국 관광객 증가와 여의도 면세점 입점으로 면세점 전문 인력 수요가 커지고 있다며 전문가를 중점적으로 육성해 청년 일자리 창출은 물론 지역 경제도 활성화될 수 있도록 함께 노력하자고 당부했습니다. 한편 면세점 전문 판매자 양성과정 사업은 2015 전국 지방자치단체 일자리 대상 수상 인센티브 사업비 지원에 따른 지역 맞춤형 일자리 창출 지원 사업의 일환으로 면세점에 대한 이해와 판매 기법은 물론 현장 교육 등 실무 교육으로 진행돼 청년 일자리 확대에 적극 기여할 것으로 기대되고 있습니다.